네, 여러분, 그러면 오늘 어, 오월 칠일 아2Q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창세기 십팔 장 십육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어, 소돔과 고모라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어, 이 땅에 의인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그래도 함께 멸하시겠습니까? 하는 말로, 어, 하나님과 고모라와 소돔 사이에서 중재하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장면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 어, 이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이 상달되었다라고 오늘 본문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 부르짖음의 소리가 하나님께, 어, 상달되었고, 아, 십팔 장, 어, 앞, 앞부분에 나오는, 어, 세 천사가 정말 그 사실이 확인, 어, 하나님께 들린 그 사실이 확인이, 어, 맞는지 확인하려고, 어, 세 천사를 보내게 되죠. 어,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기도의 내용에 좀 우리가 좀 중점적으로 묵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의인 오십 명이 있으면 하나님 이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겠습니까? 안, 멸하지 않겠다. 그러면 사십오 명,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그리고 열 명까지 내려가게 됩니다. 어, 저는 이 아브라함의 중재자로서의 모습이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묵상을 좀 하게 됩니다. 우리가 믿는 사람으로서, 어, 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 사이에서 어떠한 역할을 해야 될까요? 먼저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믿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겁니다. 특별히 우리 주변에 가까이 있는 가족과 친구들, 친척들을 위해, 어, 친구들을 위해서 또 친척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을 잘 표현하고 그들이 진심으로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중보하는 중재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중재자의 모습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참 감사한 건 그렇게 기도하고 나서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어, 어, 각자의 길로 갔다라는 겁니다. 오늘 마지막 본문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가시니 아브라함도 자기 곳으로 돌아갔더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뜻대로 응답해 주시지 않는다고 끝까지 떼를 쓰는 게 아니라 이제 기도하고 중보하고 하나님께, 어, 기도했으면 각자의 자리로 돌아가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지 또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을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 어, 기도하는, 더 나아가 또 특별히 중보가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중보하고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설령 그 기도의 응답이 되지 않았을지라도 오늘 마지막 삼십삼 절에 나온 것처럼 우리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서 다시 기도하고 삶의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 Acts&Bridge 여러분들이 되길 진심으로, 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묵상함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부족하고 연약한 또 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하루 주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과 세상, 세상 사람들 사이 또 하나님과 기도가 필요한 어, 많은 사람들 사이에 들어가 중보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들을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 금요일 아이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평안한 하루 되세요. 안녕.